형님들 오셨으니까 패키지 한번 더 까볼게요. 일단. 아, 우유야, 이거 바로 산다, 형이. 두 개 바로 사버릴게, 그냥. 오케이, 다 샀어요. 까볼게요, 이제. 와우. 아, 일단은 요거 두 개, 세 개 까볼게요. 아니, 못 까라고 지금 지시가 없어가지고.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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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아니, 뭐 하나는 주겠지. 오후 방송 처음인데. 아니, 데뷔 방송인데 하나 주세요, NC 형님들. 진짜 진심으로 부탁드릴게요. 오! 좆됐다. 야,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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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야! 좆됐다. 우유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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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우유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요. 우와, 이거 미쳤다, 이거. 돌았다, 이거. 돌았다. 돌았다, 이거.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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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 우야, 미쳤다. 우야, 미쳤다. 이거 우야로. 우유야. 이거 좋다, 이거. 큰일났다. 우유야. 큰일났다, 여기. 사고 쳤다, 사고 쳤다.
아, 요즘은데?
아니, 사고 쳤다. 빨리 쳤다. 좆됐다. 빨리 방송 온다. 빨리. 좆됐다. 사고 쳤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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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어떡하죠, 형님들. 이거 사고 제대로 쳐버렸는데. 아니, 형님, 이거 히트 형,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사고 쳐버렸어. 아이고, 뭐 사고 쳐버렸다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방송 보고 있는데 추천 안 누르시는 거보다 이거는 적폐다. 좋아요 바로 구독 빨리 누르세요. 그래, 지금 짜증나니까. 아, 뭔데 투지 새끼야. 돌았나. 니 싸움 잘하나? 싸움 잘하는 것 같네요. 일단. 돌았나, 이거. 아, 가세요. 아, 가시라고요. 아, 저 지금 영삼이 방송 중이니까, 아, 짜증나게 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전설 뽑은 남자라고! 그만해! 이 새끼 이 새끼 왜 이리 아파요? 그러는 순간에 패키지 바로 까버릴게요. 아, 야, 텐션 바로 올라와 버렸어, 지금. 미쳐버렸어. 아, 전설 뽑으면서 영상이 바로 지금 돌아버렸어요, 그냥. 아, 씨. 아, 야, 씨. 야, 씨, 오늘 야, 이 미쳤어, 이거. 돌았어, 이거. 영삼이 이거 오늘 돌았네, 이거. 도레이네. 야, 영삼이 오늘 느낌이 완전히 있어요. 와, 이거 완전 도레이인데. 아이씨. 아, 오늘 느낌 오네요, 진짜, 형님들. 오늘 되는 날이에요. NC한테 프로모션인가요? 아, 형님들 오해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 메이저 유튜버라 가지고, 어? 뭐? 미쳤어, 이거 왜 이래, 오늘?
아니, 느낌이 완전히 와고. 역순으로 갈게요, 이거. 느낌 온다, 또. 오늘 빨간 거 하나 느낌 또 온다, 이거. 어떡하냐, 오늘.
하나, 둘, 셋 하면 모두가 다
오늘 미쳤다, 오늘 미쳤다, 오늘 미쳤다니. 야, 오늘 미쳤다, 진짜.
둘, 셋. 오, 와이카라스카 레카 와이카라스카
야, 오늘 이거 느낌이. 야, 왠지, 야, 아유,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예, 축복이 형님, 말씀하십시오. 느낌이 옵니다, 이거 오늘. 빨간 거. 한 번 더 옵니다, 느낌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교회를 쥐락펴락 방선천리 주름 잡아 장로님 가신다.
자, 줄 때 됐어요, 이제. 왠지, 야, 미쳤어요, 이거, 형님들. <coughs> 미쳤어, 이거. 아, 어떻게.
장로님 가신다.
아니, 오늘, 아니, 이렇게 쏟아지면 나 어떡하라고, 진짜. 아니, LG, 아니, 택진이 형 그만 줘요. 괜찮아요. 아니, 너무 티나잖아, 지금. 택진이 형 너무 티나, 지금. 사람들이 지금 논란 좀 있겠어, 이거. 아, 택진이 형 그만 줘, 그만 줘. 괜찮으니까. 아, 꼬꼬TV 어서 오시고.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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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자, 되게 불편하신 거를 다 알고 있습니다, 형님들. 이거는 되게 유명한 유튜버라서 이렇게 주는 거지, 형님들은 안 나와요. 나니까. 자, 형님들, 나니까 나오는 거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지? 여기에 재물이 엄청 들어가 있는 컴퓨터거든요, 이게. 아, 왠지 이거 또 나온 것 같다, 이거. 어떡하냐. 아, 형님들, 아, 이거 또 나온 것 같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미쳤다. 아, 이 파란색이네. 그렇지. 아, 파란색도 가끔 나와줘야지. 아, 파란색 오랜만이다. 야, 너무 안 나왔다, 너 이때까지. 또 줘, 또 줘. 나 또 갖고 싶어. 어떡해, 또 갖고 싶어.
누나들도 초밥이 좋아해요. 아, 그렇군요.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직까지. 자, 욕심내지 않습니다. 아, 좋습니다. 욕심내지 않을게요. 아, 지금까지만 해도 거의 한 4,500만원 벌었어요. 아, 제거했다. 아까비. 야, 이거 왠지 여기서 또 사고 한번 칠 것 같다. 두 번째 너무 페이지 좋다. 아, 이실로 때 페이지 눈사람. 합시다. 디아 안 합니다. 디아 재미없습니다. 자, 디아 하지 않습니다. 쳐다보지 않습니다. NC 소프트만 쳐다봅니다. 저는 오직 오로지 택진이 형한테 충성을 다하는 그런 남. 디아블로가 좀 재밌어 보이긴 해. 예.
아, 예, 뭐 이러다가 또 사고 한번 치는 거죠, 뭐. 아이, 느낌 온다. 빨간색 너무 많다 지금. 아, 눈 아프다 야. 하하 하하. 파란색 좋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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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자, 마지막은 스무스 하잖아. 하는 거야 이거. 어떡해. 아, 너무 많이 뽑아버렸잖아 이거. 이렇게 주면 안 돼요 NC 형님들. 너무 티나잖아. 한 번 더 나오면 이거 왠지 이거 도전을 할 수 있거든. 아, 43,000 한 번만 더 쓸게요 이거. 아, 이거 왠지 하나는 또 나올 것 같아. 한 번만 더 하면. 이 NC 작전에 말려든 것 같아요. 일단. 아니, 씨부랄까. 그리고 현금 패키지 왜 이래 많은데요? 아니, 이거 현금 패키지 왜 이래 많은데요? 진짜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잘못됐다. 아니, 적당히 내야지. 아니, 씨부리 새끼들 돈 또 골라. 오케이, 여기서 보여주자. NC 형들. 현금 패키지 많이 나와도 되니까 여기서 보여주자. 해자라는 거. 여기서 보여줘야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여기서 자자자자자자자자자 해자. 참 미쳤어. 와, 미쳤. 와, 이 세 마리가 나와버려.
하나, 둘, 셋 하면 모두가 다 강원도로 드리시겠습니다.
와. 야, 이러니까 영삼이 영삼이 하고 대리 컨텐츠를 영삼이한테 그래서 맡기는 거지. 진짜. 아, 내가 맥주 안 까는데 낮에 맥주 까버렸어요 지금. 아, 기분 나빠가지고. 아, 이거 아니 어떡해 이거. 아니 또
장로님
아, 미쳤어 오늘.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교회를
아니 어떡하죠 형님들?
강선천리.
아니 오늘 너무 잘 나와요. 지금 은행 갑니다. 대출 받아서라도 사야겠어. 형님 안 돼요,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되고 게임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형님. 그냥 저한테 맡기시면 알아서 뽑아드릴 테니까 그냥. 아, 오늘 미치겠네. 오니까 예전에 없던 가금을 지금 또 하기. 아니 오랜만에 손맛 봐버렸네 이거. 아, 이거 아니 강원랜드에서 원래 이거 호구 잡을 때 이런 거 하나 주고 난 뒤에 근데 아씨 도박판에 앉아버렸는데 지금. 카드에서 왜 전화가 와. 잠깐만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조현정 고객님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모두가 다 강원도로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네네.
뭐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십니까? 아, 예, 지금 바빠가지고 지금 업무 중이라 가지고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아, 나 시부레 하나카드로 결제했는데 과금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거 도박판에 앉지 말라고 이거 또 이렇게 누가 말려주는 줄 알았더니 이 새끼 이거 대출하라고 전화. 잘못된 새끼네 이거. 돈 많아요 나. 한 달에 유튜브로 8만원 벌어요.
졸라 고독하구만.